호세아 강해 여섯 번째 시간, 우리 호세아서 4장 말씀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에서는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관여하시고 그 죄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 죄들을 보게 되면 죄들을 표현을 할 때 이 용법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죄에 대한 그 표현의 용법이 사용된 것은 infinitive absolute라고 해서 절대적 부정형, 절대형 부정법을 사용하였습니다. 죄를 짓되 그 죄를 의도적이고 적극적으로 지었다라는 그런 표현으로 사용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죄들이 무엇입니까? 먼저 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1절에서는 하나님과 직접적인 그러한 죄에 대한 것을 거론하고 있고요. 2절에서는 우리 사람들과 사람 사이에서 짓는 죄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말씀하시는 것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오늘날 이 시대가 빠르게 발전하고 빠르게 흘러가는 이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만드는 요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 가지 관심사도 많아졌고요. 또 그 관심사가 많다 보니 그 관심사에 대해서 경쟁을 해야 되고 또 치열한 싸움을 해야 합니다. 경쟁이 심해지고 치열한 싸움을 해야 하다 보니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여지가 생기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나타나는 그 반응들, 그 죄들이 첫 번째 진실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실이 없다. 하나님에 대해서 진실이 없다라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성실함과 충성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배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그냥 무념무상, 시키니까 어느 정도까지만 하고 그 나머지는 그냥 무념무상입니다. 예배 드린다고 출석은 하지만, 참여는 하지만 진실성이 없는, 하나님에 대한 성실함과 충성도 없는 그러한 삶이 우리의 삶 가운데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두 번째, 인애도 없다. 인애는 하나님과의 언약에 기초한 사랑, 헤세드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에 기초한. 이 언약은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과 긍휼을 베풀어 주신 일방적인 그런 사랑도 있지만 언약을 맺을 때에는 한 사람만 맺는 것이 아니라 양쪽에서 합의하에 그 약속에 근거하여서 언약을 체결하게 되는 것이죠.
이 언약은 하나님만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저희도 동의하에 합의하에 이루어진 협약이죠. 하나님과 우리가 맺어진 그 합의하에 약속된 그 언약은 노아의 언약에서 나타나고 있고요. 아브라함, 모세의 언약에서도 다 동일하게 나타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언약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지키시고 계십니다. 이루시려고 하시고요. 구약의 모든 내용들이 그 언약을 체결한 것에 대해서 지키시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최종적으로는 신약에서 모든 그 언약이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저희들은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것이며, 우리의 이 땅 가운데 삶 가운데서도 성경을 보아 하나님 말씀을 들었을 때 그 언약의 메시지가 우리 가운데 찾아오게 되었고 그 언약의 최종적 결정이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저희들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언약을 꼭 이루어 주시고 계시지만 이 언약을 누가 깨고 있는가? 이스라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역하였고 이 언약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먼저 언약을 버리고 본인들이 원하는 대로 살려고 했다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크게 진노하게 되는 거죠. 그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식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이들이 자라나면서부터 지식이 쌓여져 감으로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체구도 변하지만 사실은 지식이 쌓여짐으로 우리의 지성과 인격 또한 변하게 됩니다. 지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날 이제 AI 시대가 돌아왔죠. AI 시대 때에 AI는 스스로 이제 지식을 경험에 의해서도 데이터에 의해서 스스로 지식을 개발해내는 그런 수준까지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그 지식이 많다고 해서, 세상적 지식, 데이터가 많다고 해서 AI가 완벽한가? 세상의 지혜와 지식은 완벽하지 못하다라는 것을 AI를 통해서도 오늘날 저들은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AI만큼 지식 정보를 많이 가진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용하는 사기꾼들은 거짓된 정보를 데이터에 수많은 데이터를 입력하여서 AI가 판단을 못하도록 잘못된 오류를 범하도록 그렇게 유도해내는 것 또한, 지식을 변질시키는 것 또한 사기꾼들이 하고 있는 요즘 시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완벽한 지식은 어떠한 지식인가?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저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아는 지식이란 무엇인가? 그 지식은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모든 것에 대해서 저들이 알아야 하는 것이지만 그 안에 사랑을 아는 것이고요. 그 사랑을 안다라는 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시는지를 아는 것, 어떠한 사랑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아는 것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지식을 저희가 알았다고 한다면, 그 지식을 받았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말씀을, 그 지식을 그대로 지키고 일치된 삶을 살아가는 것, 실천하는 것을 지식이라고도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 아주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요한일서 2장 3절부터 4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이것이 율법적이다, 율법적이지 않다 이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하심과 은혜를 받았고 그 받은 사실을 인정하고 믿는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는 것입니다. 더 확고하게 말할 수 있는 그 지식은 그 계명을 지켰을 때에 올바른 지식을 가진 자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어떻습니까? 진짜 믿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고 한다면 마땅히 갖추어야 될 기본적인 조건은 바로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 계명을 지키는 것. 그러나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아주 단호하게 결심한 것이 있었는데요. 그들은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을 하지만 안다라고 하면서 말씀대로 따라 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이 진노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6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6절 본문 4장 6절 시작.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였다. 성경적 지식이 정보를 많이 알고 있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알고 믿고 있느냐, 그리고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가고 있느냐, 믿는 자의 모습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그러나 그 백성들이 지식이 없으므로, 즉 사랑을 믿지도 않고 은혜를 믿지도 않고 그렇게 살아내지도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도 역시 나도 나의 자녀들을 잊어버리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비참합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라는 것은 결국 죽음이라는 그러한 결론을 보게 됩니다. 이사야서 5장 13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사야서 5장 13절. 내 백성이 무지함으로 말미암아 사로잡힐 것이요 그들의 귀한 자는 굶주릴 것이요 무리는 목마를 것이라. 그 무지함 때문에 굶주리게 되고 평생 목마르게 될 것이다. 하나님 아는 지식이 없기 때문에. 신약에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 보게 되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그래서 안다, 지식, 그 지식 안다라는 것은 많은 정보를 알아내는 것, 데이터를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긴밀한 하나님과의 사랑에 근거한 관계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관계. 이러한 관계는, 하나님 아는 지식은 하나님에게 있어서 진실하게 될 수 있고요, 인애와 충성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식이 없다라는 것은, 그 말씀이 들리지 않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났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지식이 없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떠나는 것이다. 하나님 말씀에서 떠나게 될 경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마지막 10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며 음행하여도 수요가 늘지 못하니 이는 여호와를 버리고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나님 말씀에서 떠나게 되니까 첫 번째 어떤 반응이 나타납니까? 먹어도 배부르지 않다. 어떤 뜻일까요? 아무리 맛있는 음식, 좋은 음식, 건강한 음식을 먹어도 먹어도 탐욕 때문에 만족하지 못하는 시대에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살고 있지만 지금 현재의 삶 가운데 감사와 만족이 없다 보니 계속 나에게 채우려고 하죠. 나에게 채우려고 하고 내 거에다 더 채우려고 합니다. 채우고 채우고 채워도 만족하지 못하는 이 세대. 두 번째는 음행하여도 수요가 늘지 못한다. 즉 종족 번식을 위한 하나님의 명령에 따른다라는 핑계로 삼아 음행을 하지만 그 결과는 자녀들은 없는 상태. 즉 말씀을 따른다고는 하지만 겉으로는 믿는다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올바른 열매가 없는 상태.
종족 번식을 위해서라고 하면서도 음란한 행위만, 죄를 짓고만 있는 그 상태. 그들은 바알을 숭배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한다고 하면서 바알에게 더 많은 관심과 사랑을 쏟았습니다. 요즘 시대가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지만 내 스스로가 어느 부분에 있어서 만족하지 못하다라는 생각이 있다 보니까 하나님 외에, 말씀 이외에 다른 것에 더 집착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지도 모릅니다. 영적인 복 말고도, 내가 구원받은 그 사실에 대한 것 말고도, 내가 거듭났다라는 것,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은혜와 긍휼하심을 받은 것 이외에도 나의 욕망을 채워줄 또 다른 것에 대해서 집착하는 경우, 그 경우가 바로 북이스라엘에게 있었습니다. 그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이 자라나야 합니다. 하나님을 안다라고 할 때 제임스 패커 목사님은 하나님에 대한 그 정보를 많이 아는 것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책에서 하나님 아는 지식에 대한 그 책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어떠한 내용이 있냐면, 내가 가장 친한 친구가 있고 이 친구가 항상 밥을 먹고 이 친구가 항상 이야기도 많이 하고 이 친구의 가정에서 다 알고 있는데 오늘 점심을 같이 먹고 교제했는데 그 다음날 그 친구가 자살해서 죽었다라는 거예요. 결국 나는 이 친구에 대해서 진짜 이 친구의 마음과 이 친구의 상황에 대해서 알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럼 하나님 아는 지식이란 무엇인가? 성경에서 모든 것을 다 담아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마스터 플랜에 대해서도 아주 자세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세히. 우리가 음성을 들으려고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마음을 표현하는 그 은혜와 사랑, 인애, 그 모든 것이 성경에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를, 호세아서의 말씀은 심판을 강조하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내가 너희들을 잊어버리겠다, 쫓아내겠다가 아니라 그 이면에 그 정도로 그 죄에 대해서는 너희들이 멀어져야 한다. 그 죄가 문제다. 나는 오히려 너희들이 회복되지를 원한다. 돌아와라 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그 안에 담겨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심판의 하나님, 진노의 하나님이시긴 하지만 그러나 더 깊은 곳에는 긍휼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용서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접 손을 내미시고 계시다라는 것. 그 하나님이 우리와 관계를 맺고 싶어 하신다. 화목을 원하신다라는 것.
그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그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쌓으십시오. 그때 우리에게 만족감이 생기고요. 이 현실에 대해서 불안한 감이 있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충만함으로 감사가 넘쳐나고 나에게 만족이 생깁니다. 내가 주님만으로 만족합니다. 내가 이 구원받은 사실 하나만으로도 만족합니다. 그런 감사와 기쁨과 만족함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힘들지만 하나님 주신 그 은혜로 온전하게 살아내시는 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